조사를 마친 수사기관은 범죄를 일으킨 가해자가 미성년자라서 일반 형사 절차로 진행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하면 일반적인 형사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법원에 소년부로 송치하게 됩니다. 이후에 사건을 송치받은 법원의 소년부에서 소년보호재판을 하게 됩니다. 소년보호재판은 미성년자인 소년의 범죄사건 등에 대하여 소년의 환경을 바꾸고 소년의 성격과 행동을 바르게 하기 위한 보호처분을 행하는 재판입니다. 따라서 법원에서는 본격적으로 심리에 들어가기 전에 소년에 대한 조사나 교육을 먼저 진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법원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경우에는 미성년자가 자라온 환경이나 심리상태 등을 조사하거나 일정한 교육을 하기 위해서 위탁기관에 위탁하게 됩니다. 보통 조사나 교육의 필요성이 높은지에 따라서 위탁기관은 보호관찰소 조사부터 꿈키움센터, 소년분류심사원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이러한 위탁기관 중에서도 가장 엄격한 소년분류심사원은 이 주에서 사 주 동안 외부와 단절된 채로 교육과 조사를 받게 되므로 매우 힘든 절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탁기관에서의 조사까지 끝나면 법원 소년부에서는 수사기관의 조사 기록과 함께 위탁기관으로부터 받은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보호처분을 내리게 됩니다. 이때 법원이 내리는 보호처분은 소년의 보호자인 부모가 소년을 돌보도록 하는 가벼운 처분부터 소년원에서 이 년 동안 생활하게 하는 무거운 처분까지 열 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소년보호재판은 비록 범죄에 대한 처분이긴 하지만 일반 형사재판 절차가 아니므로 전과에는 남지 않습니다.